안녕하세요. 최불꽃입니다. 지난 십구 일 중국에서 미국으로 향하는 여객기 안 목적지인 미국 뉴욕 도착을 약 여섯 시간 정도 앞둔 시점에서 칠십 대 중국 노인이 승무원을 다급하게 찾았습니다. 자신의 배우자가 소변을 보지 못해 큰일 났다는 이야기였습니다. 이를 들은 승무원은 급히 환자의 자리로 가보니 칠십 대 노인이 식은땀을 흘리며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. 이에 긴급히 의사를 찾는다는 방송을 내보내자 방송을 듣고 두 명의 의사가 달려왔습니다. 그리고 이들은 바로 환자 진찰에 들어갔습니다. 진찰 결과 노인의 방광에 약 천 밀리리터의 오줌이 가득 찼는데 바로 배출하지 않으면 자칫 방광이 터질 정도로 위험했고 두 의사는 노인들의 동의를 얻어 치료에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치료기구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으며 노인의 방광이 자체의 수축 기능을 상실해 오줌을 배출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러자 장홍이 빨대를 입에 물고 소변을 흡입하는 방식으로 오줌을 배출하기 시작했습니다. 입으로 빨아들인 소변을 컵에 토한 뒤 다시 흡입하기를 무려 삼십칠 분 동안 계속했으며 이런 방법으로 팔백 밀리리터가량의 오줌을 빼내자 노인의 상태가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긴급 상황을 넘기게 되었습니다. 당초 치료 방법을 놓고 승무원과 의사 간에 고민이 있었습니다. 치료가 실패할 경우 누가 책임을 질 것이냐가 첫 번째 고민이었지만 당시 비행 중 가장 가까운 공항인 캐나다 알래스카 공항에 여객기를 착륙시키는 방법을 검토했으나 이 경우에도 한 시간 이상은 걸려 환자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칠 가능성이 컸습니다. 두 번째 문제는 환자의 소변을 입으로 받아내는 것이었습니다. 의사 자신이 감염될 위험이 컸기 때문이었죠. 하지만 이런 고민도 잠시, 그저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게 우선이라는 생각에 앞뒤 가리지 않고 의사의 본능이 시키는 대로 입으로 소변을 빨아들였습니다. 이 같은 훈훈한 소식이 알려지자 중국 사회에서 박수가 쏟아졌고 특별 상여금과 성대한 표창 대회가 열렸는데요. 비행 중 환자의 소변을 입으로 받아 유명해진 의사 장홍은 자신을 표창하는 행사에서 아내가 더 이상 뽀뽀를 하지 않고 아무리 맛있는 맥주도 더는 마시고 싶지 않다는 두 가지 후유증이 생겼다고 말해 시상식장을 폭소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. 두 의사는 인터넷 스타가 된 걸 털어버리고 하루빨리 환자를 돌보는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겠다는 소박한 뜻도 밝혔습니다. 지금의 의사는 오직 사람의 병만 다스리고 마음은 고칠 줄 모르니 이는 근본을 버리고 말단만 쫓는 격이며 그 근원은 캐지 않고 만류만 손질하는 것이다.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